그동안 식물 선반을 정말 여러 개 써봤어요. 모던하우스, 마켓비, 오늘의집, 이케아까지 이것저것 사서 써보다가 싹 다 당근하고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을 드디어 찾았어요. 화이트가 깔끔해 보여서 늘 화이트 제품을 고집했는데 창문을 항상 열어두다 보니 먼지가 금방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들인 건 이케아 스틸 선반이에요. 넓은 판이 튼튼하게 잡아줘서 식물 여러 개 올려둬도 안정감 있고 칸 높이도 넉넉해서 식물들 배치하기도 편하더라고요. 빛이 가장 안 드는 맨 아래 칸에는 가드닝 용품들을 정리해두니까 딱이었어요. 깔끔하면서 실용적이라 아주 만족 중이에요. 저는 비가 오는 날도 식물 때문에 베란다 창문은 늘 열어두거든요. 그래서 녹스는 것도 걱정이었는데 야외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라 녹슬 걱정 없이 사용하기 좋았어요. 저희 집은 거실 베란다를 확장한 구조이고 작은 방에서 보이는 광폭 베란다만 살려둔 구조라 베란다가 정사각형 모양이어서 배치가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렵고 그랬거든요. 뭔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보니 드디어 이사한 지 사 년 만에 자리를 잡은 느낌입니다. 가을맞이로 집안 곳곳 정리하며 바꾸고 있는데 늘 숙제처럼 생각했던 공간이라 이번 정리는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선반에 씌워지는 온실 커버도 판매를 하길래 겨울에는 온실 커버 구매해서 온실로 활용해 보려고요. 겨울 되면 온실 만들기도 가지고 올게요. 이런 꿀팁 어디서 보냐고? 그냥 피플랜트야.